여러분 반갑습니다. 한국사 시험에서 자주 출제되는 문제를 쏙쏙 뽑아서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는 쏙쏙 한국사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고대국가, 고구려, 백제, 신라의 문화, 그리고 풍습, 문화 교류, 정치, 경제, 사회 모든 면을 함께 공부해 보았습니다. 오늘부터는 드디어 고려 정치, 초기 정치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부하기 전에 지도를 잠깐 보겠습니다. 요 지도를 보니까 신라가 있고 후백제가 있고 후고구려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백제는 660년에 신라와 당나라, 나당 연합군에서 멸망하게 되죠. 그리고 7년 후에 667년에 고구려도 나당 연합군에서 멸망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이후 백제는 900년도 660년에 멸망한 백제가 900년도에 견훤이 후백제를 건국하게 되죠. 또 마찬가지로 그 이듬해 901년에 궁예가 후고구려를 건국하게 됩니다. 무려 상당히 많은 기간 동안의 공백기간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900년에 건국된 후백제는 936년에 멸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918년에 왕건이 고려를 건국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신라는 935년에 항복을 하게 되죠. 자, 이런 과정을 통해서 상당히 연도별로 차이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 문제는 다음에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자, 고려 초기 정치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려를 공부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것이, 고려는 새로 만들어지는 과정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국가의 기틀을 다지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겠죠. 다시 말씀드린 통치체제의 정비가 시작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초기 정치는. 그리고 나서 문벌 사이의 동요가 일어나기 시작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무신들이 정권을 잡기 시작한 시기가 돌아갑니다. 그리고 고려는 다시 500년의 역사 속에서 사라지게 되는 거죠. 자, 고려 초기 정치, 국가 기틀을 다지기 위한 노력, 여기서 꼭 알아야 될 왕들의 이름이 있습니다. 태조 왕건, 광종, 성종. 훗날 공민왕도 아시면 좋겠지만 지금은 초기의 정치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때문에 현재는 태조 왕건과 광종, 성종에 대해서 아셔야 되고, 그리고 초기의 기틀을 잡기 위해서는 통치체제를 정비해야 되겠죠. 그 통치 정비 체제에서는 어떤 것을 했냐? 중앙 정치를 할 수밖에 없죠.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그리고 지방제도에 대한 정비와 군사제도의 정비를 할 수가 있겠죠. 자, 바로 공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태조 왕건은 여러분도 알다시피 때문에 후삼국을 통일하게 되죠.
후삼국을 통일하고 발해 유민을 받아들여서 민족 통합을 이룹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죠. 우리는 항쟁이란 말이 나오죠. 드디어 고려시대부터 항쟁이라는 말이 쓰이기 시작합니다. 민족끼리 싸운 것은 항쟁이 아니죠. 그래서 우리는 항쟁이란 단어가 지금서부터 고려시대부터 나온다는 것을 잊지 마셔야 되겠습니다. 발해 유민을 받아들인 것은 고구려의 계통을 재생한 것이 발해였죠. 그래서 당연히 발해 유민을 받아들이게 되고 태조 왕건이 어떠한 정책을 썼는지에 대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삼국을 통일한 왕건, 태조, 나라를 처음 세운 사람이 이름을 붙여서 태조라겠죠. 그런데 태조 왕건은 호족들과의 혼인 관계를 맺는다겠죠. 정략결혼. 호족들에게 어떻게 했습니까? 정략결혼을 맺고 호족 중에 자녀 중에서 여자가 없는 사람에 대한 호족들은 왕씨성을 주면서 사성정책이라겠죠. 왕건은 왕씨였으니까. 그래서 왕 누구, 왕성지 이런 식으로, 김성지였다면 왕성지 이런 식으로 줬다는 얘기죠. 그리고 다 사성정책이라 하죠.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역분전을 지급합니다. 역분전이라는 것은, 역분전은 후삼국을 통일하는 과정에서 공을 세운 사람이 분명히 있을 거 아닙니까? 이 신하들에게 그 공로에 따라 지급한 토지가 바로 역분전이라는 얘기죠. 그리고 호족 세력의 지지와 그 지원을 얻으려고 했던 것이죠. 여기서 호족들과의 혼인관계, 정략결혼, 그리고 사성정책에 대해서 꼭 아셔야 되겠죠. 그러면서 혼란했던 지방 통치를 보완하고 또 한편으로는 호족 세력을 견제하기 위한 사심제도와 기인제도를 실시합니다. 마지막에 신라 항복한 왕이 누굽니까? 경순왕이었죠. 그래서 경순왕을 경주의 사신관으로 삼은 것이 시작된 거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신관 제도는 뭐냐라고 물어본다면 지방 출신의 고위 관리들을 출신 지역의 사신관으로 임명하여, 관리관으로 임명하여 출신 지역을 통제하도록 하는 제도죠. 그게 바로 사신관입니다. 자, 그러면 기인제도는 뭐냐? 그 지방에, 각 지방의 호족들의 자제를 수도에 머물게 하고 어떻게 했습니까? 출신 지역이 일에 잠을 구하면서 동시에 이들을 볼모로 삼아 호족 세력을 견제하기 위한 정책이 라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사신관 제도와 기인 제도는 서로 밀접한 관계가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태조 왕건은 호족들과 신라의 호족들과의 혼인 관계를 맺다 보니까 어떻게 될까요? 자녀들도 많았겠죠. 그러다 보니까 뒷날이 걱정돼요. 이 걱정되다 보니까 후대 왕들에게 뭘 갈까요? 뭔가를 남기고 싶죠. 후대 왕들에게 뭔가를 남기는데 그게 이 가르침이죠. 이를 갖다가 우리는 훈요 10조라 합니다. 그 훈요 10조라는 내용 중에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불교 힘으로 나라를 세웠으니까 불교를 숭상하도록 했고, 도솔이 풍수설에 따라서 사찰을 세우고 함부로 짓지 말라라는 얘기와 거란과 같은 나라의 풍속을 따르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시험에 잘 나오죠. 거란과 같은 나라의 풍속을 따르지 말라는 것은 발해를 멸망시킨 것이 거란이었죠. 발해는 고구려를 계승했죠. 그러니까 당연히 태조 왕건은 거란의 풍습을 따르지 말라겠죠. 후삼국을 통일하고 발해 유민을 받아들인 이유도 바로 발해 유민은 고구려의 계승을 했기 때문에 받아들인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서경을 중요한 곳이니 1년에 100일 동안 서경에 머물러 있어라 라고 얘기했다는 것이죠. 참 그렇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연등회와 팔건회를 소홀히 하지 마라 이렇게 했던 것이 바로 태조 왕건이 후대 왕들에게 남긴 훈요 10조 10가지 가르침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중요한 것이고, 또 고려 태조 왕건 했던 중요한 여러 왕들 중에서도 특히 고려 때 북진 정책을 추진하기 위해서 서경을 중시, 다시 말하면 서경이 평양이죠. 평양을 중시하고 나 북쪽으로 영토를 넓히는데 노력한 것이 태조 왕건이다 라는 거 꼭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자, 그리고 광종이 일어납니다. 광종에서 꼭 알아야 될 것은 노비 안검법과 과거제도에 대해서 꼭 아셔야 됩니다. 노비 안검법은 뭡니까? 제가 누차례 말씀드린 것지만 광종은 수년 동안 왕위에 올면서 수년 동안 아무런 일을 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너무나 많은 호족들이 세력을 셌기 때문에 그 호족을 경제적으로 또는 정략적으로 정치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를 공유했었죠. 그게 바로 나온 것이 노비 안검법이고 과거제도였다고 보시면 됩니다. 야, 노비 안검법이란 노비들을 조사해서, 원래 노비들은 양인이었죠. 근데 불법적으로 호족들이 어떤 경우에 이렇게 노비들이 만들어졌냐라고 보시면 생활에서 빚을 지게 되면 이 호족들이 그 빚 대신에 노비를 삼았던 것이죠. 그래서 불법적으로 노비가 된 사람이 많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조사해서 다시 양의로 되돌려주는 과정을 했던 것이 바로 노비 안검법이죠. 그리고 과거제도는 뭡니까? 과거제도, 여러분, 이건 과거제도는 말 그대로 국가에서 시험을 봐가지고 관리를 선발하는 것이 시험이 과거제도죠. 그런데 광종은 쌍기라는 사람의 건의를 받아들여서 처음 실시하게 됩니다. 그때는 문과는 없고 문감과 잡가가 있었죠. 그래서 문과와 잡가, 쉽게 해서 문관을 뽑았던 그것이고 잡가는 기술관을 뽑았던 것인데, 또 사실상 승려를 대상으로 한 승과도 있었으나 무과는 없었다라는 것만 참고로 꼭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과거제도를 실시함으로 해서 노비 안검법을 실시함으로써 광종이 그 호족 세력의 힘을 엄청나게 약화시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왜 그랬을까요? 노비 안검, 노비를 풀어줌으로 해서 어떻게 될까요? 호족들이 가지고 있던 뭐랄까요? 다시 말씀드리면 사병이죠. 그 사병의 힘을 뺏게 되죠. 또 하나는 양인을 풀어주면서 그 양인들에게 국가에서 일할 수 있는 관리 선발 시험에 응시할 수 있게 해줌으로써 새로운 세력들이 나타나기 시작된 거죠. 그래서 광종이 노비안검법과 과거제도 실시는 공신, 고려를 세울 때 공을 세운 신하들에 대한 그 공로가 너무 커지기 때문에 왕권 강화가 약화되는 그것을 해결할 수 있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공신과 호족 세력을 약화시켰다. 노비안검법이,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광종은 황제라고 칭하였다. 황제. 그래서 우리는 칭제 건원이라고 얘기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역사에서 용어가 있습니다. 공복이라 했어요. 공복. 공복은 관리 공복을 제정했다는 말이 나오거든요. 이 공복이라는 것은 관리들이 나라 일에 일할 때는 옷을 입어요. 옷을 입는데 여러 가지 색깔로 구분해서 벼슬이 높은 순서대로 옷을 입히죠. 자주색, 붉은색, 다홍색, 초록색 이런 식으로 이제 입혔죠. 뭐 나중에 조선시대에 가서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조선시대도 역시 중국의 황제가 입었던 옷과 조선시대 때 왕들이 입었던 옷들이 황포가 다릅니다. 그것은 제가 조선시대에 가서 그때 다시 한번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조 왕건에 이어서 광종 설명했죠. 태조 왕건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략결혼, 사성정책, 사신관제도, 기인제도, 훈요 10조, 북진정책, 이곳이 태조 왕건이라고 보시고, 광종은 노비 안검법과 과거제까지만 아셔야 되고, 고구려의 초기의 세 번째 왕 성종, 성종이 말한 시무 28조는 꼭 알아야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성종은 시무 28조를 받아들여 유교를 통치 이념으로 삼게 됩니다. 그 사람이 최승로라는 사람이었죠. 자, 최승로의 시무 28조는 민생 안정을 위해서 불교 행사를 축소하고 유교 정치 이념을 확립하는 데 주장했다. 여기서 통일신라까지는 불교가 국교였죠. 그러면서 고려시대에 넘어오면서 너무나 불교에 대한 것이 통치를 하는데 문제가 있다 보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이것을 줄여야 되겠죠. 그래서 유교 사상, 유교 정치 이념을 확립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최승로의 시무 28조. 그 중에서 유교 이념으로 바탕으로 통치체제를 정비하게 됩니다. 자, 꼭 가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제도를 하려면, 통치를 하려면 무슨 정비를 있어야 되겠죠. 이 정비하는 과정에서 국가의 조직을, 정치 조직을 마련해야 되겠죠. 그게 이성육부제입니다. 전국 주요 지역에 12봉을 설치해서 지방관을 파견하고, 다시 말씀드린 사신관 제도라고 했죠. 향리의 제도를 정비하게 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최고 교육기관인 국자감을 정비했다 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국가 기틀을 마련하는 왕들은 누구냐 하면 태조 왕건, 광종, 성종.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합니다. 태조 왕건은 토지를 잘 다듬어 놓고, 광종은 집을 짓기 시작하고, 성종은 집에 인테리어를 하기 시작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두 번째, 이렇게 토지에 집을 짓고 인테리어까지 했으면 뭔가가 있어야 되겠죠. 국가 기틀을 마련했죠. 그럼 통치체제의 정비는 어떻게 했느냐라는 것이 중요하죠. 중앙정치기구와 지방제도, 군사제도가 바뀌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중앙정치기구는 이병호 형의 육부가 있습니다. 이병호 형해가 있고, 거기에 여기까지만 알고 계시고, 또 거기 중요한 것이 있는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건 삼사라는 게 있어요. 삼사. 이 삼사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무슨 일을 했느냐가 중요하죠. 야, 화폐와 곡식의 출납 및 회계를 담당하는 것이 삼사였다라고까지 아시게 됩니다.
그리고 지방제도는 전국을 일반 행정구역으로 나눠야 되겠죠. 그래서 오도와 양계로 나눠 다스렸다. 그래, 오도와 양계. 그래서 오도라는 건 군사행정구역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도와 군사행정구역인, 잠시 제가 실수했습니다. 행정구역이 오도고 양계가 군사행정구역이었습니다. 오도는 일반 행정구역이고 군사행정구역은 양계였다 라고 하고, 양계에 그래서 병마사를 파견합니다. 도병마사라고도 보통 부르겠죠. 이게 파견합니다. 그리고 지방관이 파견된 군과 현이 있는데 지방관이 파견하지 않는 것인데 이거 시험이 잘 나오죠. 주군과 주현보다 지방관이 파견되지 않는 곳인데 그것은 속군과 속경이 더 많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방관이 파견이 안 된 곳이 더 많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별표 10개. 그 중에서 지방제에서의 특수행정구역인 향과 부곡이 있는데 향과 부곡은 주로 농업에만 종사했다. 향과 부곡은 주로 농업에 종사했고, 소는 왕실 관청의 필요한 물품을 생산하는 것이 소였다. 라고 해서 다시 정리할게요. 특수행정구역은 향이라는 곳과 부곡이라고 있는데 그 부곡은 주로 농업에 종사했고 왕실과 관청이 필요한 물품을 생산하는 곳은 소였다. 요거 꼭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군사제도 아까 말씀드렸죠. 그 중앙정치의 기구에 아까 말씀드린 것은 중서문하성, 이병호, 형, 예 공부가 있었고 도병마사가 있었고 아까 말씀드린 삼사가 있다겠죠. 지방제도는 특수행정구역인 향과 부곡이 있었고 소가 있었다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문제 한번 풀어. 오, 너무 제가 문제 풀기 전에 이거 이렇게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한 번 정도는 여러분들이 핵심 체크를 해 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공부를 했습니다. 자, 문제 이제 되게 쉽습니다. 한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조 왕건은 호족을 견제하기 위해서 아까 얘기했죠. 호족을 견제해서 사신관 제도와 기인제도를 시행하였다라고 했죠. 사신관 제도와 무슨 제도? 기인제도를 했다. 기인제도 이렇게 나오죠. 기인제도. 바로 빨리빨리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시험에 꼭 나온다 이거. 태조 왕건은 무엇을 정책을 북진정책 어디를 북진정책의 전진기지로 삼았다. 와, 이건 너무 서경이죠. 서경을 중시하라겠죠. 서경. 북진정책은 왜 설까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죠. 발해를 멸망시킨 거란을 견제하고 그 지역을 다시 되찾기 위해서 태조왕건이 노력했다. 그렇죠? 서경을 중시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훈요 어디에 10조에도 나왔죠. 광종은 쌍기 건의를 받으래서 그렇죠. 쌍기가 우리가 고려시대 꼭 알아야 될 게 뭐예요? 과거제도라고 했죠. 과거제도를 실시했다. 이 과거제도와 노비안검법을 통해서 호족들의 세력을 약화시켰다고 했죠. 바로 나오네요. 여기 노비안검법을 실시했다. 노비안검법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노비들을 조사해 본래 양인이었다가 불법적으로 노비가 된 사람을 원래 형태로 양인으로 되돌려준 법이 바로 노비안검법이다. 야, 고려시대는 이거 시험에 잘 나오죠. 삼사는 재정과 출납 회계를 담당했다. 삼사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다음 고려는 특수행정구역으로 뭐가 있다 했습니까? 있다겠죠. 향부소, 향부소, 향부소가 있었다. 향부소. 그러니까 향부소. 특수행정구역은 향과 부곡과 소가 있었는데 여기서 말하는 것은 부곡입니다. 부곡. 북인데 여기서 말하는 것은 뭡니까? 그냥 향부라고도 보통 부르거든요. 향과 부는 주로 농업에 응사하는 것이고 소는 관청의 필요한 물품을 생산하는 것이 소라겠죠. 이거 중요하죠. 7번 고려는 중앙군으로서 아까 제가 잠깐 실수했던 중앙군으로서 뭐와 뭐가 있다겠죠. 야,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은 바로 이군이요. 이군. 이군. 이군을 얘기하면 중앙군이라는 그 가운데 있는 걸 얘기하는 거죠. 이군 유기가 있었다. 이거 시험에 잘 나옵니다. 잊어보지 마십니다. 생각보다 중앙군은 이군은 왕의 친위부대야. 왕의 친위부대 중앙에 있대요. 유기는 수도, 그러니까 우리 말하는 수도 방위사령부, 현재 대한민국이 있죠. 수도의 경비와 국경 방어를 담당한 것이 유기입니다. 그래서 이군은 어디를? 왕의 친위부대, 왕을 쉽게 말씀드려 경호실과 같은, 현재의 경호실과 같은 것이죠. 고려의 중앙. 왜 있었을까요? 그때는 상당히 중요했죠. 통일신라 그리고 나서 지방의 호족들이 너무 세기 때문에 어떤 일이 생길 수 있죠. 반란이 일어날 수 있겠죠. 당시에 왕권이 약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군은 왕의 친위부대였고 유기는 또 수도 경비를 담당하는 국경 방어를 담당하는 것이 유기였다. 자, 8번 보겠습니다. 예, 훈요 10조죠. 불교, 풍수, 거란, 거란인데 제가 거라고 했네요. 거란, 풍수, 서경을 뭐한다? 중시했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연등회와 팔관을 대한 내용이다. 연등회 팔관을 줄였다는 얘기죠. 오, 이건 중요하죠. 연등회 팔관을 줄였다. 왜? 유교 사상.
대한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최승로의 시무 28조를 통해서 지방관 파견과 민생 안정을 위해서 불교 행사의 축소하고 유교의 정치 이념을 확립시켰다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제 연등회 팔관을 좀 줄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좀 이것도 잘못 얘기했습니다. 이건 훈요 10조에 들어간 내용이기 때문에 연등회와 포인트네 연등회 팔관회를 줄인 게 아니라 태조 왕건이 얘기했기 때문에 이것은 연등회와 팔관회를 소홀히 하지 말라겠습니다. 그렇죠? 소홀히 하지 말라고 했었고, 성종 때의 최승로가 올린 것은 지금 방금 훈요 10조는 태조 왕건에 대한 얘기고, 조금 전에 최승로는 성종 때 얘기입니다. 성종 때 최승로가 올린 시무 28조를 받아들인 거기 때문에 이것은 여기와 관계없는 거죠. 거란의 풍습, 서경 융시, 연등의 팔관회를 소홀히 하지 말라고 했던 것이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최승로의 시무 28조는 성종 때 얘기입니다. 그래서 답은 일단은 팔관회, 아까 말씀드린 대로 팔관회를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 라고 했던 것이 맞습니다. 훈요 10조에. 자, 똑같은 얘기 또 나옵니다. 여기도. 자, 사신관 제도는 지방의 출신 고위 관리를 출신 지역 사신관으로 임명하여 출신 지역을 통제하도록 하여 책임을 묻는 제도이다. 그러니까 당연히 뭘까요? 사신관 제도가 되겠습니다. 너무 쉽죠? 똑같은 문제 다시 한번 제가 반복해서 만들었습니다. 무슨 제도? 기인제도는 뭡니까? 기인제도는 각 지방 호족들의 자제를 수도에 머물게 한 제도로 출신 지역의 일에 대한 자문을 구하면서 동시에 이들을 볼모로 삼아 호족세를 견제하고자 했다. 왕권 강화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건 누가 했다겠죠? 기인제도, 사신관 제도는 태조 왕건이 했대요. 사신관과 기인제도는 태조 왕건. 너무 혼란스러우니까. 그 밑에 광종은 나오네요. 자, 11번 보겠습니다. 11번. 아, 광종은 노비안검법이죠. 노비안검법. 노비안검법은 노비들을 조사해요. 본래 양인이었다가 불법으로 노비가 된 사람을 양인으로 되돌려준 것이다 라고 했죠. 제가 노비안검법하고 과거 제도는 광종이었다. 꼭 기억하십니다. 12번. 성종은 최승로의 시무 28조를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건 안 잊어버리겠죠. 시무 28조는 불교 행사를 축소하고 유교 정치 이념의 확립을 주장한 것이다. 다시 말씀, 태조 왕건과 반하는 행동을 한 거죠. 성종이. 그렇죠. 자, 이것이 바로 2번 시간에 배운 고려 초기 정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가 기틀을 다지기 위한 노력은 태조, 왕건, 광종, 성종이었다. 태조, 왕건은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기틀을 마련해놨고 토지를 잘 다듬어 놓고, 광종은 그 위에다 집을 짓고, 성종은 집이 지은 데다가 많은 것을 인테리어를 하고 어떻게 살기 편하게 해서 만드는 것이 성종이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통치체제 정비도 꼭 하셔야 하고, 중앙정치 기구와 지방제도, 군사제도 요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고려 초기 정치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 다음 시간에는 문벌사의 동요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